최근 들어 연예인들의 과거 행적이 대중의 주목을 받으면서 학창 시절 저지른 폭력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단순한 장난이나 다툼 수준을 넘어선 심각한 폭력 사례는 사회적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키며 이들의 이미지와 활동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인이라는 공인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 과거의 행동에 대한 책임과 반성이 더욱 중요하게 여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학폭 가해 사실이 드러나 악마라는 별칭까지 붙은 연예인 4명의 사례를 통해 그 심각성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려 합니다. 4위 황경웅. 황경웅은 한때 떠오르는 신예 가수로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빠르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데뷔 이면에는 결코 가볍게 넘어갈 수 없는 어두운 과거가 존재했습니다. 과거 학교에서의 폭력 행위가 폭로되면서 그는 단순한 논란을 넘어 폭력의 상징이라는 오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학창 시절부터 일진으로 불리며 학교 내 서열 구조 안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했던 인물입니다. 황경웅의 행동은 단순히 또래 학생들과의 우발적인 다툼 수준이 아니라 명백한 지속적이고 계획적인 괴롭힘이었다는 점에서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었던 부분은 그가 타인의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했다는 점입니다. 지적 또는 신체적 장애가 있는 학생들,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 형편의 학생들이 그의 주요 표적이었습니다. 그는 서열 1위인 다른 강자에게는 비위를 맞추며 서열 내 안전을 확보하는 동시에 자신보다 약하다고 판단되는 학생들에게는 지속적인 언어 폭력, 물리적 위협, 조롱, 따돌림 등의 수단을 사용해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학창 시절의 실수로 포장하기엔 너무나 구조적이고 비열한 행태였습니다. 문제가 표면화된 것은 그가 방송 활동을 통해 인기를 끌면서부터였습니다. 피해자들과 주변 인물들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며 용기 있게 자신의 피해 경험을 고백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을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그 결과 황경웅은 출연 중이던 방송 프로그램에서 하차했으며 모든 공식 활동이 중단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의 태도였습니다. 초기 대응에서 황경웅은 문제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는 모습을 보이며 대중의 실망을 더욱 키웠습니다. 사과문을 발표하긴 했지만 피해자에게 직접적인 사과를 했는지는 불분명했고 그 내용 또한 진정성 없이 형식적으로 보였다는 평가가 다수였습니다. 연예계는 대중의 신뢰를 바탕으로 성립되는 공간입니다. 때문에 공인으로서의 책임감이 더욱 중요시됩니다.
황경웅의 사례는 단순한 개인의 논란을 넘어 과거의 잘못은 어디까지 용서받을 수 있는가, 공인의 자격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 사회에 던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재기를 바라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지만 다수의 대중은 아직까지도 그에게서 진정한 반성과 책임 있는 태도를 보지 못했다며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3위 송화요. 송화요는 청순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로 주목받으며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요 역할을 맡아온 배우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학창 시절이 드러나면서 많은 팬들과 대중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학교에서 저지른 폭력 사건은 단순한 다툼이나 말다툼 수준이 아니었고 심리적 공포와 신체적 고통을 동반한 중대한 학폭 사례였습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사건은 그녀가 같은 반 친구를 놀이터로 유인하여 장시간 폭행했다는 내용입니다. 단순한 충동적 행동이 아니라 상대를 특정 장소로 미리 불러낸 뒤 약 2시간 이상에 걸쳐 물리적으로 공격하고 모욕적인 언사를 퍼부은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눈에 띄는 멍과 상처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극심한 충격을 받아 학업을 중단하거나 장기간 병원 치료를 받았다는 증언도 존재합니다. 학교 측은 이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였으며 결과적으로 송화요는 징계성 전학 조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당시 교내에서 학생들과 학부모 사이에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으며 피해자의 부모는 그녀에 대한 처벌이 오히려 너무 가볍다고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사건의 여파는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학교 전체에 영향을 줄 정도로 중대한 사안이었습니다. 이후 그녀가 배우로 데뷔하고 인기를 얻기 시작하자 과거를 알고 있던 지인들이 익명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관련 사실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팬들의 반발로 인해 의혹 수준에서 머물렀지만 점차 구체적인 증거와 피해자의 증언이 이어지며 여론은 송화요에게 비판적으로 돌아섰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그녀는 짧은 사과문을 발표하며 철없던 시절의 실수라고 표현했지만 이 역시 대중의 분노를 가라앉히기엔 부족했습니다. 피해자에게 직접적인 연락을 했는지 여부도 밝혀지지 않았고 반성의 깊이 또한 진정성이 결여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송화요의 사례는 단순한 폭력 사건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연예인이란 직업이 단지 연기를 잘하는 것만으로는 유지될 수 없으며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도덕성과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연기한 캐릭터와 실제 인물 사이의 괴리감은 많은 이들에게 배신감을 안겼고 사회는 공인의 자격 조건에 대한 논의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2위 한예리. 한예리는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충무로와 드라마계를 오가던 배우 중 한 명으로 자연스러운 이미지와 깊이 있는 연기로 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학창 시절에 얽힌 충격적인 사건이 밝혀지면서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한예리는 중학생 시절 자신을 교사에게 고자질했다는 이유만으로 친구 두 명에게 극단적인 폭력을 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단순히 말로 다투거나 감정적으로 마찰이 있었던 수준이 아니라 사전에 계획하고 특정 공간 컨테이너에 피해자들을 가둔 후 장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신체적 폭력을 가한 것입니다. 피해자들은 당시 도움을 청할 수 없는 외진 공간에 갇힌 상태에서 3시간 넘게 구타당했으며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심각한 고통을 겪었다고 증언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가해자의 단순한 분노 표출이나 미성숙한 판단이라기보다는 의도적이며 통제된 환경에서 자행된 조직적인 폭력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주변에서 함께 있던 학생들이 그녀의 폭력성을 알고도 말리지 못했다는 점에서 한예리가 당시 학교 내에서 어느 정도 두려움의 존재로 인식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이 사건이 세상에 드러난 이후 많은 사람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기존 이미지와는 너무도 상반된 과거였기 때문입니다. 평소 조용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대중에게 다가섰던 그녀가 10대 시절에는 동급생을 극단적으로 지배하고 억압하는 위치에 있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또한 폭로 이후 그녀의 반응 역시 논란을 키웠습니다. 명확한 사과나 해명 없이 활동을 지속하겠다는 입장을 보였고, 이에 따라 진정성 없는 태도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한예리의 사례는 단지 개인적인 잘못을 넘어서 청소년 시기의 폭력이 얼마나 심각한 사회 문제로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남았습니다. 대중은 이제 단순한 연기력이나 외적인 이미지에만 집중하지 않고 그 사람의 과거와 인성, 그리고 문제를 대하는 태도까지 함께 판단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1위 수진. 한때 떠오르는 대형 신인으로 주목받았던 걸그룹 여자아이들의 전 멤버 수지는 화려한 무대 위 카리스마 있는 퍼포먼스로 수많은 팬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학창 시절에 관련된 학교 폭력 논란이 제기되면서 그 이미지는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2021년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수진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는 피해자의 폭로글이 올라오면서 사건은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피해자의 친동생과 여러 동창생들의 증언이 이어졌고 특히 배우 서신애에 대한 언 의혹까지 확산되며 파장은 더 커졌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단순한 말다툼이나 오해 수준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따돌림과 조롱, 비하 발언 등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수지는 초기에는 해당 사실을 부인하며 억울함을 주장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해자의 진술이 구체적이고 일관된 데 반해 수진 측의 해명은 불명확하고 모순적인 부분이 많아 대중의 신뢰를 얻지 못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 위 걸크러쉬 이미지와 실제 학창 시절의 폭력적인 언행이 너무 큰 간극을 보여주면서 팬들조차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논란이 계속되자 결국 수진은 소속 그룹에서 탈퇴하게 되었고 모든 연예 활동을 중단하는 수순을 밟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개인적으로 사과문을 발표했지만 피해자에게 직접 사과를 했는지 여부는 끝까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아 여론은 여전히 차가운 상태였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인의 이미지 관리와 더불어 과거의 행실이 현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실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대중의 신뢰를 당연히 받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팬덤 문화가 발달한 K-팝 산업에서는 연예인의 인성과 태도, 그리고 문제에 대한 책임 있는 자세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수진의 사례는 우리 사회가 학교 폭력 문제를 얼마나 민감하게 바라보는지를 보여주며 공인으로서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도덕성과 반성의 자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 연예계 전반에 걸쳐 과거의 폭력에 대한 재조명과 검증 요구가 강화되는 계기가 되었으며 실력보다 인성이라는 대중의 기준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알찬 정보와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 예정이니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새로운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